What? <laughs> 저희는 우리 동네 국가 대표 팀 부산입니다. 뭐? 이게 하 우리 팀은 쇼타즈의 팀입니다. 뭐? 리베르타스というチームで、サドル、カセデイタイ. 저는 아마추어 팀이지만 체계적으로 팀 훈련을 받고 다 같이 비행기를 타고 원정 경기를 떠나는 것을 꿈꿔왔었습니다. 저희는 오사카에서 마음껏 뛰고 즐기고 승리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시야 와도다이막이 압도시대의 스업 버스사카 일본의사카를 기술시켜야 습니다 リダス活動 <laughs> おーー<手>ショータカン、like、<Sony> ようこそ大阪